요한복음 18장 28절에서 40절입니다. 사람들이 가야바의 집에서 총독 관저로 예수를 끌고 왔다. 때는 이른 아침이었다. 그들은 몸을 더럽히지 않고 유월절 음식을 먹기 위하여 관저 안에는 들어가지 않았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와서 당신들은 이 사람을 무슨 일로 고발하는 거요? 하고 물었다. 그들이 빌라도에게 대답하였다. 이 사람이 악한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우리가 총독님께 넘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를 데리고 가서 당신들의 법대로 재판하시오. 유대 사람들이 우리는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이렇게 하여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인가를 암시하여 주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빌라도가 다시 관저 안으로 들어가 예수를 불러내서 물었다. 당신이 유대 사람들의 왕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당신이 하는 그 말은 당신의 생각에서 나온 말이요, 그렇지 않으면 나에 관하여 다른 사람들이 말하여 준 것이요. 빌라도가 말하였다. 내가 유대 사람이란 말이요? 당신의 동족과 대제사장들이 당신을 나에게 넘겨주었소. 당신은 무슨 일을 하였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나의 나라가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 나의 부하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요. 그러나 사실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빌라도가 예수께 물었다. 그러면 당신은 왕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당신이 말한 대로 나는 왕이요. 나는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태어났으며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세상에 왔소. 진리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내가 하는 말을 듣소. 빌라도가 예수께 진리가 무엇이요? 하고 물었다. 빌라도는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 사람들에게로 나와서 말하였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소. 유월절에는 내가 여러분에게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관례가 있소. 그러니 유대 사람들의 왕을 놓아주는 것이 어떻겠소? 그들은 다시 큰 소리로 그 사람이 아니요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하고 외쳤다. 바라바는 강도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난 뒤에 급박하게 일어났던 사건 중에 하나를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난 뒤에 가룟 유다와 함께 온 로마 군인 그리고 성전 경비병들에 의해 붙잡히셨지요.
오늘날의 시간으로 이때를 재구성하면 아마도 목요일 밤이었을 것입니다. 어떤 학자들은 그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자정이 넘어간, 그래서 금요일 이른 새벽이었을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늦은 밤에 붙잡히신 예수님께서 어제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전직 대제사장이었던 안나스에게로 끌려가십니다. 전직 대제사장이었던 안나스에게 신문을 받으시고, 그리고 그 뒤에 현재 대제사장인 가야바에게도 신문을 받으시게 됩니다. 요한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다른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은 가야바에게 신문을 받으시고 난 뒤에 산헤드린 공회, 유대인들 종교 지도자들의 그 연합체에서 또 신문을 받으신 걸로 되어 있습니다. 즉 총 3번의 신문을 받으셨던 것이지요. 오랜 시간이 걸린 것 같지만 사실 늦은 밤부터 새벽까지 몇 시간 내에 이루어졌던 일들입니다. 오늘 본문 28절을 보시면 이제 이들은 이른 아침에 예수님을 총독 관저로 끌고 갑니다. 이들이 이렇게 서둘렀던 이유, 그 짧은 시간에 세 번이나 회의를 하고 또 로마 총독에게 이른 새벽에 예수님을 끌고 갔던 이유는 유월절이 지나가기 전에 예수님을 죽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의 최고 의결기구였던 산헤드린 공회는 로마로부터 자치와 사법의 권한을 가지고는 있었지만 사형을 언도하고 집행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을 이른바 합법적으로 죽이기 위해 로마 총독에게 데려간 것이지요. 요한은 32절에서 이 모든 일들이, 이 모든 과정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기 위함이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일찍이 요한복음 3장 14절부터 15절에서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그것은 그를 믿는 사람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광야에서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을 보면 죽지 않고 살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던 사람들이 살았던 것처럼 이제 인자가 나무 위에, 나무 십자가 위에서 죽게 되고 그것을 보게 되면 영생을 얻을 것이라는 것을 미리 말씀하셨던 것이지요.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 로마 총독에게 데려갔던 유대인들 중 그 어느 누구도 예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이 옳다고 믿었던 일, 자기 의를 위하여 이 일을 하는 것을 아마 자랑스럽게 여겼을 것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28절인데요. 보시면 이들은 예수님을 죽이기 위하여 로마 총독에게 데리고 갔지만 자신의 몸을 더럽히지 않기 위하여, 다시 말하면 율법을 지키기 위하여 관저 안에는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방인들의 집에 들어갔다가 자신이 부정하게 될까봐, 그래서 율법을 어겨서 유월절 음식을 못 먹게 될까봐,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게 될까봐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정작 자신들이 할 일이 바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지 못하고, 그리고 그 일을 위해 서둘렀음에도 총독 관저 안에까지 들어가지 않는 이들의 어리석음과 악함. 그러나 그런 이들의 어리석음과 악함조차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지금 사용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모든 일이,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아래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때로는 이해할 수 없고 억울하고 힘들고 정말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도 있지만, 그 일들의 원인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던 건 간에 선하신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통치하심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삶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자기 의를 지키기 위하여 관저 안에 들어가지 않았기에, 그래서 이제 예수님과 당대 최고 권력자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하는 과정에서 관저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관저 안으로 들어왔다가 또 같이 관저 밖으로 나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관저 안에 있고 유대 지도자들은 건물 밖에 있어서 로마의 총독이 예수님을 신문하기 위하여 왔다가 갔다가 다시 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참 이상한 장면입니다. 빌라도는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총독이었습니다. 그에게는 로마가 부여한 통치권과 자신의 뜻을 강제할 수 있는 군사력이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당시 유대 지역을 10년 동안 다스렸다라고 하는데, 학자들은 빌라도가 아주 잔인하고 아주 무자비한 그런 인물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오늘 본문을 보시면 빌라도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말을 완전히 거부하지 못합니다. 31절을 보시면 빌라도가 그를 데리고 가서 당신들의 법대로 재판하시오 라고 말합니다. 재판을 하고 싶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우리는 사람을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라고 답합니다. 제가 만약 빌라도였다면 그러면 관저 안으로 들어와서 제대로 고발해 보시오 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최고 권력자임에도 불구하고 빌라도는 본인이 건물 안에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다시 나가는 그 일을 반복을 합니다. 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행여나 자신이 일을 잘하지 못한다는 평가를 받을까봐, 그래서 불이익을 받을까봐 쉽게 말하면 여전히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움츠리는 모습은 빌라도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를 짐작하게 해줍니다. 사실 그런 성격이었기 때문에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매질을 했고, 그리고 십자가형을 언도하는 그런 안타까운 권력자이기도 했습니다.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지위와 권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그런 공허함과 연약함을 가지고 있던 빌라도, 그가 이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겉으로만 의를 지키려는 종교 지도자들 덕분에 예수님과 단둘이 만나는, 독대하는 기회가 생긴 것이죠. 어쩌면 빌라도에게는 일생일대의 기회가 찾아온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을 만나 나누었던 대화는 무엇인가요? 33절을 보시면 빌라도는 예수님께 당신이 유대 사람의 왕이요? 라고 묻습니다. 빌라도가 정말 예수님이 유대 사람의 왕인지 궁금해서 이 질문을 했었던 것일까요? 붙잡힌 예수님의 행색은 이미 왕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설령 그가 왕이었다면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끌려서 이 자리에 오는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빌라도는 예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그다지 관심이 없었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왕이라고 그런다면 오케이, 네가 로마 권력에 거스리는 것이니까 나는 너를 처벌할 것이다. 그리고 만약 예수님이 아니요 라고 대답한다면 뭐 로마에게 문제가 되는 일이 아니니까 그냥 돌아가 라고 빨리 말하고 싶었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빌라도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답변을 하시나요? 다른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은 당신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 라고 답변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이 사이에 있었던 일을 자세하게 기록합니다. 왜냐하면 그 대화 속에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가 드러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빌라도의 질문을 질문으로 대답하십니다. 34절입니다. 당신이 하는 말은 당신의 생각에서 나온 말이요, 그렇지 않으면 나에 관하여 다른 사람들이 말하여 준 것이요 라고 질문하시지요. 질문을 질문으로 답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찌 생각하면 뭐야, 나랑 한번 해보자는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하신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빌라도의 생각에서 나온 질문이었다면, 당신이 유대인들의 정치적인 왕, 곧 반역자인가? 라는 질문이었다면 예수님께서는 당연히 아니요 라고 답하셨을 것입니다. 만약 다른 사람들이 말하여 준 것이라면, 당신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리던 메시아인가? 라는 질문이었다면 예수님께서는 그렇소 라고 답변을 하셨을 것입니다. 주목할 점은 요한이 밝히고 있는 것처럼 이 모든 과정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었다는 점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시든 간에 예수님은 로마의 군인에 의해 십자가형을 언도받도록 상황이 전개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이렇게 빌라도에게 질문하신 이유, 어쩌면 빌라도에게, 이방인이었던 빌라도에게 진리를 알려주기 위함은 아니었을까요? 빌라도는 이 의미를 깨닫지 못합니다. 35절을 보시면 내가 유대 사람이란 말이오, 당신의 동족과 대제사장들이 당신을 나에게 넘겨주었소. 당신은 무슨 일을 하였소? 라며 예수님을 재촉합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나의 나라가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 나의 부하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요, 그러나 사실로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라고 답변하십니다. 빌라도의 질문이 풀리는 순간이죠. 아, 예수는 정치적인 왕이 아니구나. 고로 위협이 되지 않는다. 고로 죄가 없다 라고 땅땅 하고 결론을 내릴 수도 있는 답변을 얻었습니다. 빌라도는 자신이 예수를 로마의 총독으로서 신문하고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누가 봐도 권력을 가진 권력자가 죄수로 끌려온 유대인을 신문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대화로 인해 이제 더 이상 빌라도의 신문이 아니라 빌라도에게 주어진 기회, 일생일대의 기회, 바로 진리를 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빌라도가 다시 묻습니다. 37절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왕이요?
처음에 했던 질문과 여전히 동일한 질문이지요. 여전히 빌라도는 예수님이 왕인지 아닌지 그 질문에 사로잡혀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왜 이런 사람들이 있지요. 아무리 설명해도 자기가 원하는 답변을 들을 때까지 계속 같은 말을 반복하는 사람들. 빌라도도 그런 인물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은 빌라도가 이 세상에만 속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그래서 같은 질문을 반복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후자의 경우라면 이 질문은 당신은 왕이요? 라는 그 질문은 말은 똑같지만 그 안에 담겨있는 내용이 바뀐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선 질문이 신문을 위한 목적이었다면 이제 두 번째 질문은 진리를 알 수 있게 하는 질문, 곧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나라의 왕이 도대체 무슨 뜻인가? 라는 그런 그의 영적인 눈을 열게 해주는 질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빌라도에게, 이방인이었던 빌라도에게, 자신을 자기 권력으로 신문하고 있다고 믿는 그 빌라도에게 주님이 누구이신지를 드러내십니다. 37절인데요. 당신이 말한 대로 나는 왕이요, 나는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 태어났으며 진리를 증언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왔소. 진리에 속한 사람은 누구나 내가 하는 말을 듣소. 예수님께서는 빌라도에게 본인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이 땅에서 행하신 일, 그리고 구원을 얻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이 말씀 속에 말씀하십니다. 진리를 세상에 증언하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믿는 사람은 바로 진리에 속한 사람이 됩니다 라는 이 진리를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진리는 무엇일까요? 빌라도도 같은 질문을 합니다. 38절이지요. 진리가 무엇이요? 그러나 빌라도는 이 말을 하고 예수님의 답변을 듣지 않은 채 유대 사람들이 있는 관저 밖으로 나아갑니다. 진리를 눈앞에 두고 그 자리에서 떠난 것이지요. 김영복 목사님께서 오늘 사귐의 소리에서 나눠주신 것처럼 빌라도는 예수님과의 만남에서 무언가를 느낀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마음으로 빨리 판결해서 돌려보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당신이 유대 사람의 왕이요 라고 질문을 시작했지만 예수님과의 만남을 통해, 예수님과의 독대를 통해 그는 무언가 자신이 이해할 수 없는, 자신이 속해 있지 않은 더 깊고 큰 세계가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나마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모든 사람들은 영원에 대한 궁극적인 관심과 갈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다른 신을 만들고 다른 종교를 통해 그 자신의 관심과 갈망을 풀으려고 하지요. 그러나 그 길들은 진리의 길이 아니기에 참된 영적 세계에 이르지 못합니다. 빌라도도 그러한 삶을 살아왔을 것입니다. 로마의 종교를 따라 세상의 문화를 따라 살아오다가 이제 눈앞에 예수님을 만나 참된 진리를 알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가 만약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던 니고데모처럼 주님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면 주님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진리를 눈앞에 두고 진리가 무엇이요? 라는 질문을 던진 채 돌아섭니다. 일생일대의 기회가 찾아왔지만 그 기회를 붙잡지 못하고 그래서 죄인의 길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여러분, 진리가 무엇인가요? 빌라도는 궁금했지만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눈앞에 끌려온 죄수로 신문을 받는 그를 통해 진리를 깨닫게 되었을 때 자신이 알고 있던 것들이, 자신이 그동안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사라질까봐 두려웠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알지 못하고 진리에 속하지 못한 채 떠났습니다. 주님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진리가 무엇인가요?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시죠. 예수님만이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진리를, 곧 예수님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된 소식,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구든지 진리에 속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듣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그 말씀을 듣고 계시는지요? 주님의 고통을 기억하는 사순절, 특별히 고난 주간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진리이신 예수님을 더욱 깊이 알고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만약 여러분 가운데 오늘 본문의 빌라도처럼 진리를 눈앞에 두고 망설이고 있다면 진리를 만나실 수 있기를, 그 앞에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빌라도처럼 돌아서지 마시고 진리를 마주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진리를 찾는 자들에게 분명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바로 이 주님의 약속을 믿으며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실 수 있기를, 진리를 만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미 진리를 알고 따르고 계시다면 주님의 명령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세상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 곧 진리를 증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는 빌라도와 같은 사람들이 여전히 많이 있지요. 그런 그들에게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셨습니다. 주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들이 바로 우리입니다. 여러분의 이웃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이 세상이 전부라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면 바로 그들에게 주님께서 오늘 본문에 하신 것처럼 진리를 증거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사순절, 우리에게 오신 진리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증언하며 진리에 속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